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순회 모금, 도민들의 온정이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옥천군민들이 이억 원이 넘는 성금을 모았습니다. 정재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옥천군에서 이어진 희망나눔 캠페인 순회 모금 행사, 첫 기부는 고사리손에서 시작됐습니다. 형편이 어려운 친구들을 생각하며 한 입 두 입 정성껏 모은 저금통을 성금함에 넣으며 희망을 불어넣는 아이들.
어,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마음이야. 가난한 사람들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앳된 학생들도 할아버지 할머니를 떠올리며 틈틈이 아낀 용돈을 기꺼이 내놨습니다.
학생들이 용돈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친할머니, 친할아버지를 도운다는 모습으로 이렇게 성금을 모았습니다.
빠듯한 삶이지만 더 어려운 이들을 도와달라며 백발이 성성한 노인들도 동참했습니다.
예, 적은 거지만 음, 십시일반이라고 서로 마음을 합치면 좋은 참 행복한 마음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왔습니다. <laughs>
잠시 일손을 놓은 농민들도 지역 봉사단체와 경찰까지 힘을 보태 금세 이억 원이 넘는 성금이 모였습니다.
어려운 사람, 또 힘든 사람들을 더욱 발굴해서 그분들에게 빛을 주고 도움 주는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도내 열 개 시군에서 모인 성금은 십오억 삼천여만 원. 마지막 차례인 청주시 순회모금은 내일과 모레 이틀간 청주문화회관과 올림픽기념 국민생활관에서 열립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